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만능 리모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좀 많이 늦어졌는데 보드에 문제가 생겨서 제작이 좀 늦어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납땜을 하기에 앞서서 회로도를 먼저 설계해 볼 건데요. 조작할 때 필요한 버튼을 세 개 정도 배치하고 인디케이터 역할을 할 엘이디를 두 개 정도 달아줄 겁니다. 버튼을 보시면 저항이 한 개씩 달려있는데요. 이 저항은 pull-up 저항으로 버튼이 floating 상태에 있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Floating 상태란 버튼의 입력 상태가 영과 일, 하나로 딱 떨어지지 못하는 현상인데요. 지금 보시면 영과 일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pull-up 저항을 달아주면 그런 현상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pull-up 저항을 달아주면 버튼을 누르면 영이고 떼면 일이 입력되니까 주의해주세요. 이제 기판에다가 부품들을 납땜해 볼 건데요. 납땜할 때 필요한 인두기는 물론이고 전선이랑 니퍼 같은 것들을 준비해 주시고요. 디버깅할 때 용이한 멀티미터도 있으면 더 좋겠죠. 이렇게 핸드폰으로 회로도를 보면서 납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플럭스라는 건데 기판에 납이 잘 붙게 해줍니다. 근데 뚜껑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플럭스 없이 납땜을 진행했습니다. 전에 breadboard에 테스트했던 보드를 가져와서 다시 다 선을 뽑아준 다음에 보드를 다시 핀 헤더에 꽂아서 납땜해줄 겁니다. 굳이 pin header를 쓰는 이유는 그냥 아두이노를 꽂아서 기판에 붙여버리면 나중에 다시 떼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저 보드가 필요할 때 떼기 쉽게 하려고 pin header를 썼습니다. 그리고 납땜하실 때 반드시 저 pin header를 아두이노에 꽂아놓고 납땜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이미 틀어져 버린 pin header에 보드가 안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헤더를 납땜할 때는 가장자리 네 군데를 먼저 납땜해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나머지 핀들을 납땜해주면 헤더가 흔들리는 일 없이 편하게 납땜할 수 있습니다. 네, 핀 헤더 납땜이 다 끝났고요. 이제 전원선을 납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원선을 따로 뽑아서 기판 쪽에 붙이는 이유는 납땜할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인데요. 이렇게 안하면 한 개 핀에 수십 개의 전선이 연결되는 사태가 벌어질 겁니다. 저렇게 전원선을 쭉 펼쳐서 두 개의 레일을 만들어준 다음 버튼을 기판에 꽂아주고 납땜해서 고정시켜줍니다. Floating 현상을 막아줄 pull-up 저항을 기판에 꽂은 다음 핀을 구부려서 고정한 후에 납땜을 해줍니다. 버튼 같은 경우는 핀이 갈고리 모양이 되어 있어서 그냥 꽂기만 해도 잘 고정이 될 겁니다. 삐죽 나와 있는 핀을 잘라주면 이제 신호선들을 납땜할 차례입니다. 버튼들의 입력을 아두이노가 잘 받을 수 있게 버튼 쪽 신호선과 리모컨의 상태를 알려주는 엘이디 쪽 신호선을 잘 납땜해줍니다. 납땜이 끝나면 이렇게 잘 이어졌나 확인도 해주겠습니다. 이제 적외선 모듈들을 달아줄 건데요. 저는 아이알 송신 모듈은 리모컨처럼 저렇게 수평으로 달아주도록 하고, 수신 모듈은 왼쪽에 버튼 간섭 없는 위치에다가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가 잘 켜지나 확인하려고 케이블을 꽂아봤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버튼이 케이블에 가려져 버렸습니다. 납땜하기 전에 생각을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런 불상사가 벌어지고 말았고요. 지금 하고 있는 건 엘이디로 전원이 잘 들어오고 있나 테스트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잘 들어오네요. 이제 짜잘한 신호선이나 품들을 마저 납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기판을 잘라주기 전에 제대로 동작하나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거실로 가지고 나왔고요. 보조 배터리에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저 큰 빨간 버튼은 티비 전원 스위치로 만들어 놓은 상태고 아래에 있는 버튼은 공기청정기 전원 스위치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아주 잘 작동하죠. 이제 기판을 잘라서 컴팩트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이어 stripper로 자르려고 했는데 거리가 안 나와서 안 쓰는 주방 가위를 가져와서 잘랐습니다. 이제 아두이노 안에 들어갈 소프트웨어를 설계해 볼 건데요. 저는 state machine이라는 것을 써서 설계를 했습니다. State machine이란 기계의 어떤 상태를 정의하고 입력에 따라 state가 바뀐 방식으로 작동하는 기계를 말하는데요. 설계가 직관적이고 구현하기 쉬운 데다가 디버깅도 용이해서 많이 쓰는 방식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만든 state machine 설계도인데요. 처음에 idle로 시작해서 버튼이 눌리기를 기다리다가 이 버튼을 누르면 최근에 등록한 아이알 신호를 송신하게 되고요. 여기서 아래 버튼을 눌러서 idle 상태로 온 다음 아래 버튼을 누르면 아이알 신호를 등록할 수 있는 모드가 되는데요. 여기서 아이알 신호를 받으면 신호를 저장하고 idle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저장된 신호는 아두이노에 꽂힌 에스디 카드에 저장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배터리를 연결해서 보조 배터리를 무겁게 들고 다닐 필요 없이 가볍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배터리로 연결하면 정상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있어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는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이 편에 걸쳐서 만능 리모컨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만든 만능 리모컨의 모든 소스는 제 GitHub에 있으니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